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TV기자입니다. 자, 일본 전자기기 제조 브랜드 소니가 양산차에 가까운 완성도 높은 전기차를 공개해서 좀 적지 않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열리고 있는 세계 최대 가전 박람회인 CES에서 비전 S라는 이름의 프로토타입 전기차를 선보인 건데요. 이질감 없이 완성도 높은 외관 디자인과 또 실내 디스플레이 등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 이대로 출시돼도 많은 소비자들의 선택을 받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거 워크맨과 또 플레이스테이션 그리고 디지털 카메라를 만들었던 이런 가전 브랜드가 전기차를 만든다고 하니까 참 이상한 기분이 드는데요. 이제 자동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다양한 엔터테인 요소가 접목된 움직이는 전자제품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에는 또 소니라는 브랜드가 전기차를 만드는 것도 전혀 이해되지 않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요소가 접목된 소니의 비전 S, 세단과 SUV는 과연 어떤 차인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미 앞선 CES 행사에서 소니는 전기차를 직접 만들겠다라고 선언하긴 했었습니다. 다만 정말 소니가 차를 만들 수 있겠어? 라는 물음표가 끊이질 않았던 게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번에 공개한 비전 S는 양산 바로 직전 단계로 선보인 데다가 소니 계열사로 소니 모빌리티를 설립하고 출시한다라는 다소 구체적인 계획을 밝히면서 업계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소니는 비전 S를 안전과 엔터테인 요소를 강조해서 제작했다라고 밝혔는데요. 특히 완전 자율주행을 목표로 개발하고 있다 보니 차 외부에 설치된 40개의 레이더 라이더 센서와 또 5G 통신을 활용해서 한 차원 더 진화한 그런 차량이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특히 탑승자들은 차 안에서 게임이나 영화 감상과 같은 다양한 엔터테인 요소를 즐길 수 있도록 구성한 점도 돋보이는 부분입니다. 소니가 가장 잘하고 있는 자신 있는 영역을 차 안에 고스란히 접목했다라고 이해되는 부분인데요. 대시보드의 끝에서 끝까지 아주 길게 연결하는 대형 디스플레이와 또 뒷좌석 승객을 위한 1열 헤드룸 디스플레이, 그리고 서라운드 기능을 더한 오디오 시스템 등은 이 차를 움직이는 영화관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 40개의 레이더 라이더 센서는 주행 중에 추돌이나 충돌 사고 또는 어두운 곳에서 사각지대가 발생하는 등의 어떤 이런 위험한 요소들을 원천 봉쇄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최대 300m 반경의 주변 차량을 감지하는 것은 물론이고요. 360도 감지 센서를 통해서 자율 주차도 가능하다라는 게 소니 측의 설명입니다.
주행 중 좌우 차선 변경할 때에는 사각이 발생하면서 추돌 사고의 위험도 상당히 높잖아요. 하지만 이 비전 S에는 다른 고급 차량에 적용된 것과 같은 높은 레벨의 차선 변경 시스템이 적용이 됐습니다. 특히 애플보다 먼저 실체를 구체화하면서 제2의 테슬라로 자리매김한다는 의지를 밝히고 있는 건데요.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차량과 관련한 정보를 쉽게 확인하고 또 컨트롤할 수 있다는 점이 이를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제원과 성능이 밝혀지진 않았지만 지금까지 확인된 내용으로 좀 설명을 드리자면 비전 S 세단과 SUV는 같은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형태만 봐도 거의 비슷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SUV 형태의 비전 S02의 크기는 전장이 4894mm, 전폭이 1930mm, 높이가 1651mm, 또 실내 공간을 좌우하는 휠베이스가 3030mm로 테슬라 모델 Y와 비교해 봤을 때 조금씩 더 큰 사이즈를 지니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 각각 앞뒤 바퀴에 200kW의 전기 모터를 탑재했는데요. 이를 마력수로 환산하면 536마력의 최고 출력을 나타내주고 있고요. 최고 속도는 시속 240km에서 제한하고 있습니다. 또 제로백은 4.8초로 스포츠카 수준에 육박합니다. 전기차 시대가 본격화하면서 정말 예상치 못했던 브랜드들이 전기차를 만들겠다라고 선언하는 모습이 저에게는 좀 적지 않은 충격으로 다가오고 있는데요. 이런 모습을 볼 때 우리나라 삼성과 같은 국내 대기업 역시 직접 전기차를 만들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게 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는 전기차 핵심인 배터리를 만드는 LG에너지솔루션이나 SK이노베이션, 삼성 SDI와 같은 글로벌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 기업에서 아예 전기차를 생산하겠다라고 선언하는 것도 전혀 이상한 시나리오가 아니겠구나 하는 생각도 갖게 됐습니다. 앞으로 전기차 시장이 점점 더 재밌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게 됐는데요. 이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소니 전기차 비전 S의 EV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